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기계일반 문제풀이 책자입니다. 어, 기계일반 문제풀이 책자에서 페이지 삼십팔 쪽 오 번입니다. 아, 그러면 기계일반 문제풀이니까 서울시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사일 어, 시험 본 문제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사행정 사이클 기간에서 사행정 사이클 기간이다. 그럼 요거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하는 겁니다. 이 사이클을 진행한대. 이 사이클. 이 사이클을 진행하면 크랭크축은 몇 회전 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럼 사행정 사이클은 일 사이클을 행정한다. 일 사이클 행정한 일 사이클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하면은 크랭크축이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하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크랭크축이 있습니다. 피스톤이 있고 여기 크랭크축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흡입이지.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하고 나오니까 이게 몇 바퀴 도는 거야? 이 회전 하는 겁니다. 이 회전 할 때 한 번 폭발입니다. 크랭크축이 이 회전 할 때 한 번 폭발. 근데 여기는 지금 이 사이클을 도는 거야. 그러니까 폭발은 몇 번? 두 번. 그럼 폭발이 두 번 일어나니까 몇 회전 해야 돼? 사 회전 한다 하고 되는 겁니다. 이게 오, 금방 될 것 같지만 자동차 쪽을 잘 안 한 사람은 조금 힘들어져요. 어, 그래서 요거는 사 회전이다 하면 되겠습니다. 또 이해가 안 되시면 질문 또 해주시면 성실껏 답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